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죄인의 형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길로 가지 않으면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가면서도 오히려 삶이 잘 풀려지는 그런 모습, 형국을 죄인의 형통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로서는 당황스러운 것이죠. 왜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데 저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는 사람보다 못한 삶을 살며, 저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살지도 않고 주님을 경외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인생이 저렇게도 잘 풀려질 수 있는가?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고 또한 자녀들이 또 능력 있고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속에 한탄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도 잘 되니 참 부럽다, 부러워. 저렇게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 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 절대로 부러워할 것이 아닌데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부러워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조건들, 그가 누리고 있는 삶의 배경과 환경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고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이제 불평하는 마음이 그때로부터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절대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지지 말고 그 마음을 허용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사촌이 배를 사면 배가 아프다, 뭐 이런 종류의 속담과 같이 남 잘 되는 거 못된 씹보 가지고 그렇게 생각, 부러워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그가 죄인이 형통하는 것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죄인의 형통은 겉으로는 형통으로 보이지만 실제는 형통이 아닙니다. 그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이 있죠. 뭐 대단해 보여도 결국 개살구일 뿐이죠. 이 땅에서 뭔가 큰 영광을 누리는 것 같고 인생의 성공을 누리는 것 같고 나보다 저 사람의 처지가 더 좋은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지 실제로 영적인 실체는 그 사람 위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그렇게 살다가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하만국을 얻는다고 쳐도 천하만국을 얻고 자기 목숨을 잃는다면 천하만국 얻는 것 부러워할 이유가 아니죠. 천하만국을 얻는 것만 볼 때는 부럽지만 실제적으로 목숨을 얻는, 잃는 것까지도 우리가 살필 수 있다면, 야, 천하만국 얻으면 뭐하나 저렇게 죽고 말고 망하고 마는 것인데 차라리 천하만국 얻지 않는 게 낫지 라는 분명한 교훈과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잘 되는 것은 불나방과 같은 인생입니다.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결국 불 속에서 온몸이 사그라들고 잿더미가 되어서 아무것도 남지 않고 불나방이 비극적으로 타들어가 죽는 것처럼 이 땅에서 죄인의 형통도 똑같습니다. 불나방과 같은 영광이 잠시 잠깐, 길어도 백이십 년을 넘지 못하는 이 세상 속에 반짝하고 끝나는 한순간에 비극적인 빛을 발하는 것이지, 결국은 온 천하를 얻어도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한다면 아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는 주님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됩니다. 죄인이 잘되고 형통한다고 해서 부러워할 이유 하나도 없지요. 마음에 부러운 마음이 생기면 그때부터 이제 시험이 들어올 텐데, 자, 우리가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래도 살면서 문득문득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내 처지를 비관하게 되고 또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최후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부자가 있었죠. 한 부자가 있었는데 그의 최후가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는 일평생 형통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모았습니다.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일평생 많은 돈을 모아서 창고에 돈을 가득 채웠습니다. 많은 곡식으로 채워놨고, 아, 이제 내 인생 한번 제대로 살아보자 라고 할 때에 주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는 삶을 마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진리대로 그는 영원한 심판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모든 삶을 집약해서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여. 죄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죄인들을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형통하는 죄인을 향해서 주님은 그의 면전에 대고 어리석은 자라고 평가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그 어리석은 자가 죽어서 어디로 갔는지 우리가 살펴야 하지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또 한 부자가 나옵니다. 이 부자는 날마다 잔치를 벌이는 사람이었고 죽어보니 음부에 들어가서 불 가운데서 고통받게 됩니다. 저 멀리 보니까 거지 신세로 살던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 안에 있고 자기는 정반대 그 지옥 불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으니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의 소원은 물 한 방울이라도 찍어서 혀에 대주는 것이었고, 그래서 그것이 안 되니까 어떻게든 살아나 형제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싶지만 그것도 불가능하고, 나사로를 보내서 살아나서 경고함으로 나만 이 비극을 당하고 자신의 남은 형제들은 이 음부에 들어오지 않기를 간구했지만 그것도 거절당합니다. 그는 영원히 결국은 그 불 가운데서 고민하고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누가복음 십이 장 또 십육 장에 나오는 이 부자 죄인들의 형통을 우리가 보면서 부러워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들의 삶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성경의 진리로 조명해 볼 수 있다면, 그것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대로 될 것이라고 우리가 확고히 믿는다면 아무리 이 땅에서 휘황찬란한 영광으로 살아도 한 톨도 부러워할 수가 없습니다. 뭐가 부럽습니까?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게 뭐가 부럽습니까? 모으기는 죽어라고 모으고 결국은 다 쓰지도 못하고 짧은 인생 반짝하고 사라지는 인생, 그렇게 헛된 것을 위해 살고 헛된 것을 붙들고 살다가 결국은 멸망에 처하는 것이 무엇이 부럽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죄인들, 그들의 형통 절대로 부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죄인들이 부러워해야 할 대상은 의인들입니다. 이 땅에서 때로는 가난하고 때로는 어려울 수 있고 때로는 죄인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살 수도 있지만 오히려 부러움의 대상은 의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의 삶은 어떠할지 몰라도 이 삶이 끝나고 나면 의인들의 결국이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의인들의 영원한 생명과 구원에 대해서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하는 것이죠. 진짜 부러운 사람, 진짜 성공한 사람, 진짜 지혜로운 사람, 진짜 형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 그들이 진정으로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 가운데 가르치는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믿어 천국 가는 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 회개하라, 천국이 왔느니라. 많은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허덕이고 힘들어하고 재정적으로 또 삶의 여러 가지 위기 속에서 질병 속에서 괴로워하지만 그 많은 수많은 질문과 고통 속에서 예수님이 가장 먼저 외친 것이 천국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가장 큰 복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많은 문제와 많은 도움이 필요한 현실 속에서 천국을 가장 먼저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로 진심으로 기뻐하면서 축하해 주셨어요. 네가 복이 있도다.
가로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내가 가장 큰 복이 있도다. 너는 정말 최고의 복을 받았구나, 베드로야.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네게 임하여 네가 오늘날 이 복음을 온전히 만나고 그 안에서 영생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 너야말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 누구보다도 복을 받은 사람이다. 궁궐에 있는 헤롯 왕보다도 권세를 누리고 있는 빌라도보다도 로마 황제보다도 베드로야, 네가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또한 성경 전체가 말씀하는 가장 큰 영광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들의 형통을 보면서 아이고야 좋구나, 아이고 저들의 인생이 참 대단하구나 한다는 것은 성경적으로 모자란 행동이죠. 자신이 지금 얼마나 큰 복을 받고 있고 자신의 인생 속에 장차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 그것은 까맣게 잊고 엉뚱한 곳에 가서 입에 침을 흘리면서 헛된 영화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가르침을 통해서 영적으로 깨우침을 받는 사람은 절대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아무리 휘황찬란한 영광으로 살고 세상 사람들이 그를 박수치고 대단하다 해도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오직 내게 주신 이 하나님의 구원하심, 영원한 생명, 그것을 바라보면 그 안에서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나는 이제 곧 천국에 갈 것이요, 오늘 죽어도 나는 영생에 이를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끌어안아 주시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죄인들은 지옥 공포 속에서 울부짖고 내가 차라리 빈털터리였어도 고난 속에 괴롭다 할지라도 천국 가는 길을 택했어야 되는데 내가 어리석었도다 이를 부득부득 갈 때 우리는 주님의 위로 속에서 영원한 나날들을 함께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인의 형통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요, 죄인들이 아무리 잘 돼도 거기에 목적을 두고 거기 뒤따라서 어떻게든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으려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장차 천국에 가서 누릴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더욱더 열심히, 더욱더 믿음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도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실체고 본질입니다. 세상이 어떠하든 죄인들이 잘 되든 말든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않아요. 천국을 믿고 확신하고 내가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 위에 섬으로 오늘도 내일도 나를 칭찬하시고 내게 상급을 주신 주님 앞에 설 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죄인들보다 못한 삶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핍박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때문에 부유해질 수도 있지만 도리어 지극히 가난해질 수 있는 상황임에도 낙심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루실 장차 이루어질 그 날들을 소망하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부유한 삶이 있고 넉넉한 삶이 있어도 과거의 영광 절대로 부러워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집트에서 나와 함께 자라고 났던 파라오는 얼마나 대단한 영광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나는 이 광야에서 이게 뭔가 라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받으면서도 에이, 나는 이렇게 고생하고 저 바로는 저렇게 잘 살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 뒤치다꺼리나 하고 이 고통 속에서 항상 짐을 짊어져야 되는데 참 내가 왜 이렇게 운이 나쁘고 내 인생 이렇게 왜 고통스러운가 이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아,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봤고 천국을 바라봤고 그곳에서 받게 될 칭찬과 상급을 바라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중심을 기록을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 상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은 기본 전제가 천국을 확고히 믿었다는 것이고 그 천국에 갈 것을 믿기에 그날에 받을 상급을 위해 오늘 하루도 바로의 영광에 미치지는 못하는 고난의 하루하루지만 죄악의 낙을 누리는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수모 받기를 기뻐하며 저 애굽의 모든 보화를 얻는 것보다 저 천국에서 받게 될 상을 더욱더 사모하며 오직 주를 위해 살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믿음으로 사는 길이 가시밭길 인생이고 내가 죄인들보다 더 심하게 아픈 고통과 괴로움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진리 안에서 절대로 죄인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최후가 무엇인지 알기에 한 터럭도 부럽지 않으며 그들의 영광에 참여할 생각조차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모세가 그러했듯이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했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는 최고의 복을 받은 자로서 장차 누리게 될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묵묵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께서 제시하시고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죄인의 형통이 아닌 의인의 영광에 이르는 그 길을 향해서 기쁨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